자, 수능 완성은 특징이 이렇게 갑자기 난데없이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데, 자, 요거 아주 중요하다. X가 1로 갈 때 fx가 존재한다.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뜻은 limit x가 1 플러스로 갈 때, 그러니까 우극한 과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좌극한이 같다란 뜻이야. 자, 그러니까 얘는 1보다 조금 큰 거잖아. 그러면 어디다가? 여기다가 1보다 크니까 여기다 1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긴 몇이 됐어? 3이 됐지. 자, 1 마이너스는 1보다 조금 작은 거야. 그러니까 작은 곳에다가 1을 대입하셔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1 대입해야지. 그러니까 8분의 a. 둘이 같으려면 a는 24 이렇게 됐어. 사실은 이 정도면 되는데 요것 때문에 좀 어려워졌어. 자, 이번에는 limit b 플러스로 갈 때 무한대가 된대. 그 무슨 뜻이냐면, 자, 다시 fx를 다시 쓸게. Fx는 x 플러스 7분의 a는 24인 거 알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 x 플러스 2야. 물론 얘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가 될 수는 있긴 해. 근데 지금은 b가 상수라 그랬으니까 b는 무한대로 갈 수는 없어. 결국은 b가 요거 0 만들어주는, 아니다, 틀렸다. 요거 0 만들어주는. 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7이어야 돼. 자, 무슨 말이냐? 0분의 숫자가 무한대이거든. 그러니까 여기 숫자 있으니까 여기가 0이 돼야 돼. 그러니까 b는 몇으로 가야 돼? 마이너스 7로 가야 돼. 그러니까 a는 24고 b는 마이너스 7이야. 이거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17이 되겠지. 자, 잘 이해를 혹시 못하는 사람 때문에 이거 사실 이해 못해도 돼. 나올 리가 없어. 그런데 그냥 간단히 보여주면 다음과 같이 요런 함수를 우리 무슨 함수라 부르냐면 x 플러스 7분의 a 아니까 24. 이런 함수를 우리는 유리함수, 점근선을 가지는 함수. 점근선이 어디냐 하면 여기 마이너스 7이야. 그리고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 그래프가 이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7이거든. 마이너스 7로 가면 갈수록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점점 점점 위로 올라오고 있잖아. 이게 계속 위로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limit x가 마이너스 7 플러스로 가면 얘가 0분의 숫자가 돼서 무한대가 된다. 뭐 이런 뜻이야. 됐지?